안녕하세요. 학점은행제 함우석 멘토입니다. 오늘은 소방 관련 자격증 중 1등 국가 자격증인 소방시설관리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취업처, 연봉, 그리고 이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한 응시 자격까지 차근차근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첫 번째, 소방시설관리사의 취업처. 소방시설관리사는 말 그대로 건물 내 소방시설을 점검하거나 안전관리를 총괄하는 전문가인데요. 주요 취업처는 다음과 같습니다. 소방안전관리 전문업체, 건설사, 대기업 시설팀, 공공기관 및 지방자치단체. 경력이 쌓이면 직접 소방시설관리업 등록을 해서 독립적으로 활동할 수도 있습니다. 즉, 안정적인 기관으로 취업도 가능하고 경력에 따라서 개인 사업 확장이 가능한 국가 자격증인데요. 소방시설관리사를 취득하면 연봉이 어떻게 될까요? 소방시설관리사를 취득한 분들의 신입의 경우에는 연봉이 4천만 원 정도로 책정되고 있습니다. 경력이 쌓이면 6천만 원 이상도 가능하고 특히 대기업 시설팀이나 전문 소방안전업체에서는 더 높은 연봉을 받으며 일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개인 사무소를 직접 운영을 하거나 소방시설 관리업을 직접 등록해서 개인 사업을 운영할 경우에는 억대의 연봉도 누릴 수 있습니다. 소방시설 관리사는 난이도가 높은 만큼 그만큼의 값어치를 하는 자격증이기 때문에 경력이 있는 분들이나 소방시설 관련해서 관심이 많은 분들이 많이 도전하고 있는 국가 자격증 중에 하나인데요. 소방시설 관리사를 취득을 하려면 응시 자격부터 갖춰야 됩니다. 현재 25년도 그리고 앞으로 26년도에는 소방시설관리사 시험을 보려면 경력과 학력 두 개 모두 충족을 해야 소방시설관리사 시험을 응시를 할 수 있게 되는데요. 7년도부터는 이러한 법정 개정안이 발의가 되므로 진입장벽이 상당히 낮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소방시설관리사가 되기 위해서 가장 진입장벽이 낮은 소방설비기사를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소방설비기사를 취득하려면 해당 자격증도 국가 자격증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응시 자격에 충족이 되어야 되는데요. 응시 자격을 살펴보자면 학력 요건으로는 4년제 대학에서 관련 학과, 소방, 기계, 건축, 안전공학 등을 전공으로 졸업을 한 사람은 바로 응시가 가능합니다. 경력 요건으로는 동일 또는 유사한 분야에서 4년 이상의 실무 경력을 쌓은 사람은 바로 응시가 가능합니다. 자격증 요건으로는 산업기사를 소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1년 이상의 실무 경력이 있는 사람이거나 관련 기능사를 취득한 다음 3년 이상의 경력이 있는 사람도 바로 응시가 가능한데요. 상단의 이러한 조건들 자체가 부합이 되지 않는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106학점을 취득을 하고 기사시험 자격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학점은행제란 무엇일까요? 소방설비기사 시험을 보기 위해서 관련 경력사항이나 학력을 갖추기에는 직장인으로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인데요. 따라서 온라인으로 수업을 듣고 학점을 취득하여 보유 학점이 106학점이 이상이 될 경우에는 소방설비기사를 시험 볼 수 있는 학점은행제 제도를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고등학교 졸업자, 전문대 졸업자의 경우에는 고등학교 106학점을 보유하고 있으면 되며, 고등학교 4년제 졸업자의 경우에는 동일 직무 분야로 해당되는 고등학교 경영학 전공으로 48학점을 이수하여 학위 취득을 하게 되시면 소방설비기사 시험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학점은행제는 쉽게 말해서 정규 대학교의 과정을 온라인 학습 제도로 녹인 과정인데요. 일반 대학교와 차이점이 있습니다. 일반 대학교는 학년제로 운영이 되어 1학년, 2학년, 3학년 연도가 지나야 학년이 올라가고 졸업 요건을 맞추게 되는데요. 학점은행제의 경우에는 온라인 수업 이외에도 독학학위제나 학점인정 자격증, 전적대학교 성적을 끌어와서 학점으로 반영을 하고 단기간에 많은 학점을 취득하여 106학점 또는 학사학위 취득 요건을 맞춰 빠르게 조기 졸업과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직장인들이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시간과 장소에 구애를 받지 않는데요. 온라인 강의 위주로 운영이 되고 녹화 영상을 시청하는 방식이라서 직장인, 주부, 군인 등 누구나 수강이 가능하고 고등학교 졸업자 이상의 학력이라면 바로 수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용이 저렴한데요. 일반 대학교에 비해 등록금이 상대적으로 저렴하며 학기당 수강료를 결제하는 방식이라서 금전적인 부담 없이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다양한 방법으로 학점을 취득할 수 있는데요. 온라인 수업을 수강하거나 자격증을 취득을 하거나 독학학위제 시험을 합격을 하거나 대학교에서 이수한 학점을 활용해서 빠르게 필요한 학점을 채울 수 있어서 전문대 졸업자 기준으로는 짧게는 4개월, 평균은 8개월에서 9개월 만에 응시 조건을 갖출 수 있습니다. 학점은행제 특성상 다양한 방법으로 학기 단축을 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학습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온라인 수업의 경우에는 1년에 42학점까지 취득이 가능하며 독학학위제 시험의 경우에는 1단계부터 4단계로 구성된 시험으로 과목당 4에서 5학점을 취득할 수 있으며 단계별 최대 20학점까지 취득이 가능합니다. 학점 인정 자격증으로는 컴퓨터 활용 능력 자격증이나 CS 리더스처럼 본인이 직접 시험을 보고 합격을 할 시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자격증이 반영이 되므로 보유 학점으로 학점 반영이 가능합니다. 또한 전적대학교 학점을 끌어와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본인이 졸업한 2년제 전문대학교의 80학점을 끌어와서 80학점을 보유 학점으로 채워놓고 나머지 26학점만 채워서 총 106학점을 맞추게 되면 소방설비기사 응시 자격이 충족이 됩니다. 대부분의 학습자님들이 위와 같은 여러가지 학기 단축 수단을 활용해서 짧게는 4개월 만에 응시 조건을 갖추고 바로 다음 회차 필기시험과 실기시험을 응시하게 되십니다.
학점은행제란 혼자서 공부하기에는 쉽지 않은 제도인데요. 행정 절차나 학사 일정 모두 다 온라인으로 수강을 하고 온라인으로 직접 신청을 해야 되는 생각보다 복잡하고 어려운 절차가 많습니다. 또한 필기시험, 실기시험을 준비하면서 학점은행제 온라인 수업과 학습과정 내에 과제, 토론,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챙기면서 합산점수 60점을 넘어야 수료가 되는 과정인데요. 이러한 과정을 혼자서 진행하게 되다 보면 F학점이 나와서 다시 재수강을 해야 되는 경우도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학습 멘토와 함께 공부를 하시게 되시면 참고문헌과 자료를 제공해드리고 시험 요점 정리도 보내드려서 뻐라기 날 일이 없습니다. 또한 행정 절차는 개별적으로 하는 것이 아닌 가이드라인과 안내문을 제공해 주기 때문에 보면서 차근차근 따라할 수가 있고, 평일 저녁이나 주말에도 언제든지 연락이 가능한 멘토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궁금한 사항이나 물어볼 것이 있다면 편하게 연락을 주셔서 피드백 받으며 안전하게 행정 절차와 학습 과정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소방시설관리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27년도에 소방시설관리사를 응시하기 위해서는 26년도에 소방설비기사를 취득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또한 응시 자격이 충족이 안 된다면 소방설비 기사를 먼저 취득할 수 있는 응시 자격을 25년도, 26년도에 준비를 하시고 소방설비기사 필기, 실기 시험에 합격을 하신 다음에 27년도에 소방시설관리사를 바로 응시하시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소방시설관리사 또는 소방설비기사, 소방설비산업기사에 대해서 응시 자격이나 취득 조건, 시험 정보 등 여러가지 정보가 궁금하다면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연락을 주시거나 댓글을 확인하셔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학습자님의 상황에 따라서 맞춤형 학습 설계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